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김남국과 민주당 문진석 의원 간의 인사청탁 문자가 좀 드러났지 않습니까? 지금 이 부분에 관련해서 한국자동차 모빌리티 산업협회가 차기 회장의 홍성범 전 본부장을 추천하는 메시지를 보낸 사실이 알려지면서 지금 파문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를 두고 지금 한국자동차 모빌리티협회 협회 회장이 어떤 자리길래 대통령실의 인사청탁까지 하나라고 지금 합니다. 근데 이 자리가 연봉이 삼억 정도 되는 아주 노른자이기도 합니다. 지금 자동차 산업협회에서 이천이십삼 년 미래차 산업 전환 트렌드에 맞춰 한국자동차 모빌리티 산업협회로 이름을 바꾸면서 주로 현대차, 기아차, 한국지엠 등 주요 완성차 기업들이 회원사로 있으면서 이들의 이익을 대변하는 단체로 천구백팔십팔 년 창립된 협회입니다. 십 년 전까지만 해도 회원사들로부터 후보 추천을 받아 현대기아차, 대우차 씨이오 경영자급이 회장을 맡아왔었는데 최근에는 산자부 출신의 어떤 그 일 급, 산자부 일 급 출신이 주로 회장을 맡아왔던 자리입니다. 지금 현재 연봉은 이억대 중반 이상으로 알려졌지만 지금 이것저것 하면 뭐 거의 삼억에 가까운 정도의 상여금을 포함한 다고 합니다. 어, 그렇게 되면 어, 훌쩍 넘은 한 삼억 이천만 원 정도 되는 말 그대로 어, 노른자위의 자리입니다. 이것을 지금 이제 민간기업이 만든, 또 거기서 추천을 해왔고 거기서 어, 출자를 해가지고 이 협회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건 말 그대로 그냥 용산에서 대통령 권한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것들이 주물러 버리려고 합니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어, 분명하게 이 부분에 관련해서는 심각한 어, 국정농단 인사전행이 드러난 만행이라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정말 우려스러운 일이 발생을 했는데요. 비단 이것뿐이겠습니까? 어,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어, 드러났는데 특별감찰관 제도를 빨리 예, 둬가지고 이거에 관련해서 어, 감사나 어, 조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용산은 이것을 계속 미루고 있는 상황입니다.